이 층 실내에 방통을 시공한 모습입니다. 어저께 방통을 치고 오늘은 살살 걸어 다닐 수 있을 만큼 굳었습니다. 그래서 방통을 치면서 문지방 이런 한 부분에 시멘트가 떨어져 더덕더덕 붙어 있던 걸 갖다가 수건으로 모두 제거하고 구석구석 이렇게 음, 시멘트 똥이 올라온 곳을 말끔하게 제거를 했습니다. 이런 문지방에도 경계면을 말끔하게 제거를 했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쪽 부분도 이 난간대 위에라든가 벽에 시멘트 물이 이렇게 튀어서 있는 걸 갖다가 말끔하게 제거를 했습니다. 그리고 계단도 물 청소를 하고 시멘트 물이 튀어서 이렇게 여기저기 있던 것을 갖다 모두 말끔하게 제거를 했습니다. 하루 종일 걸렸네요. 이 마당도 음, 물 청소를 해서 말끔해졌습니다.